첫 번째 문제 봅니다. 첫 번째 문제는 조세 총론과 관련된 얘기인데, 우리 조세 총론에 있어서는 시험 문제가 한 두 문제를 예상합니다. 이번 시험에서도. 그럼 여태까지 나왔던 문제들을 보면은 뭐 우리 문제 쭉 풀어보셨겠지만 용어, 중요 용어, 용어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시험에 나왔어요. 뭐 가산세냐, 뭐 가산금이냐, 그렇죠? 이런 용어들 있죠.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우리 기본서 가보면 기본서 버렸어요, 안 버렸어요? 아직 안 버렸죠? 그럼 용어가 다 있어요. 용어. 용어 본 지 꽤 됐을 겁니다. 뭐 납세자, 과세대상, 과표세, 용어를 쭉 다시 한 번만 좀 읽어주셨으면 좋겠다. 왜냐하면 이제 이걸 내는 이유가 뭐냐면 적어도 공인중개업을 하려면은 최소한 부동산 세금의 기본 용어를 좀 알고 있어야 되지 않냐, 그런 취지에서 이제 자꾸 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가산세, 가산금 등등등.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조세 분류 있죠? 요것도 우리 기본서 있죠? 요것도 본지 꽤 됐어요. 뭐 국세냐, 지방세냐, 보통세냐, 목적세냐, 인세냐, 물세냐, 종가세냐, 종량세냐. 기억나십니까? 네, 그런 것들 다시 한번 좀 읽어주셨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이제 납세의무 절차. 요거는 우리가 그동안 2, 3년 동안 출제를 안 했지만 3년 전만 해도 거의 매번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출제를 했었어요. 그게 바로 뭐죠? 우리 문제 풀 때 많이 연습했던 거. 성립 절차, 그 다음에 확정 절차, 그 다음에 소멸 절차. 요거 얘기하는 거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는 뭐 우리 문제 풀어보시면 맨날 나오는 거. 성립시기 결정 문제, 확정을 확정하는 방법, 신고냐 고지냐 이 세금이. 그 다음에 소멸에서는 소멸 사유 5가지 암기하자고 그랬죠. 그 다음 문제가 좀 어려워지면은 이제 제척기간이라는 개념하고 그 다음에 소멸시효라는 개념의 차이점을 인지하고 있는가. 그렇죠? 이런 내용들. 자, 정리를 하시면 되겠고, 네 번째가 이제 뭐냐면 부동산 활동, 부동산을 취득하거나 부동산을 보유하거나 부동산을 양도했을 때 내는 세금이 뭐가 있느냐. 그렇죠? 다섯 번째는 뭐냐면 조세 채권하고 피담보 채권과의 관계. 피담보 채권과 관계. 그럼 얘는 우리가 이제 요거 있었잖아요. 무슨 길? 조세 채권 확인할 수 있는 길이 무슨 길이었었죠? 법정기일. 기억나세요? 그럼 요 법정기일을 중심으로 해서 피담보 채권이 먼저 오면 얘가 다 가져가는 거, 얘가 뒤에 오면은 우리가 얘가 뒤에 오면은 결론적으로 세금이 우선한다. 뭐 이런 얘기죠. 그렇죠? 단 당해세가 있었을 때는 당해세가 우선한다. 이런 얘기들. 당해세 아시죠? 네.
자, 그다음에 여섯 번째가 조세불복. 조세불복을 할 때는 어떤 내용들을 알고 있는지. 여기 최근에도 자꾸 내고 있죠. 이의신청, 뭐 심사청구, 심판령 이런 내용들. 자, 한 6가지 테마가 주로 우리 출제가 됐었던 내용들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중에서 내가 어떤 부분이 아직도 정리가 안 된 건지를 체크해 놓으셨다가 꼭 다시 한번 읽어보시고 기본서가 됐든 요약집이 됐든 아니면 여러분들 여기 백선에다가 메모를 아니면 이제는 문제집 같은 거 찢어도 돼. 이제 버릴 거잖아. 이제 시험 끝나면 버릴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과감하게 뭐 복사를 하든 찢든 해서 붙여놓으세요. 그리고 딱 시험장 가서만 딱 볼 수 있게끔 만들어 놓으면 되겠죠. 그렇죠? 그럼 빨리 보면 되겠죠. 그렇죠? 자, 갑니다. 1번. 얘는 이제 조세 분류를 물어본 거죠. 지방세 중에 목적세에 해당하는 것은. 자, 우리 목적세의 반대말이 뭐죠? 보통세. 그러면 우리 공부했다시피 대부분의 세목은 보통세고 일부 세목은 목적세다. 그게 포인트죠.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기본적으로 정리를 하고 들어갈 게 국세 중에 목적세 세 가지 있다고 그랬죠. 뭐가 있죠? 교육세, 교통에너지환경세, 농어촌특별세, 교교농. 그렇죠? 교교농. 그 중에 이제 농어촌특별세가 좀 중요했었죠. 농어촌특별세. 얘는 국세 중에 목적세고 얘는 또 뭐죠? 부과되는 세금이 있죠. 부과되는 세금이다. 그렇죠? 두 번째는 뭐냐면 농어촌특별세는 취득할 때 내나요? 내죠. 우리 그랬잖아요. 1년 내내 농사진 사람은 뭐라고요? 농부. 기억나시죠? 농부. 그러면은 취득할 때 내고 보유할 때 내고 그다음에 양도할 때도 납부가 되는 세금이죠. 그렇죠? 네, 요 농특세 은근히 이래저래 많이 나옵니다. 그렇죠? 네, 요거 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지방세 중에 목적세가 있었죠. 지방세 중에 목적세는 AGG, AGG. G가 뭐예요? 지방교육세. 또 G가 뭐예요? 지역자원시설세. 그렇죠? 자, 그래서 요 정도 정리를 하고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얘는 지방세 중에 목적세 찾는 거니까 정답은 3번이죠. 특정 부동산에 대한 지역자원시설세는 지방세 중 목적세고 1번의 취득세라든가 4번의 재산세, 5번의 양도세는 뭐예요? 다 보통세죠. 농어촌 특별세는 목적세는 맞는데 얘는 국세 중에 목적세죠. 그렇죠? 국세 중에 목적세. 그러니까 이런 문제도 쉬운 문제인데도 문제를 잘못 읽어가지고 목적세를 찾아놨더니 농특세를 찾아버리는 거야. 근데 알고 봤더니 국세 중에 목적세, 농특세는. 그러니까 이런 쉬운 문제는 문제를 잘 보셔야 돼. 문제. 문제를 뭘 물어보는 건지요. 그렇죠? 엉뚱하게 문제를 읽어가지고 뻔히 하는데 딱 잘못 고를 수 있잖아요. 이거 틀리면 어떻게 돼요? 얼마나 억울합니까? 그러니까 제가 늘 강조하는 거. 쉽고 중요한 문제를 정확하게 맞춰야지 어려운 문제는 어떻게 맞춘다? 찍어서 맞춘다. 그런 마음으로 하셔야지 쉽고 중요한 걸 틀리면 안 돼요. 그렇죠? 네. 자, 2번. 제가 요거는 이제 별 표시해놨죠. 세율 구조. 우리 맨날 공부할 때 세율이 맨날 헷갈렸어. 세율이. 그러면 자, 다시 우리 기본으로 돌아가서 설명드리면 자, 이렇게 썼죠. 우리 세액 계산을 세액 계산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한다? 과세 표준에다가 곱하기 세금 부담률을 곱한다. 그렇죠? 그러면 과표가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세율도 늘어나는 걸 뭐라고 한다? 초과 누진세율이라고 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과표가 늘던 말던 세율이 일정한 것, 이것을 뭐라고 한다? 비례세율이라고 한다. 비례세율. 비례세율이 두 개가 있으면 이것을 이제 차등 비례세율 이렇게 얘기합니다. 자, 이해하시겠죠? 여기 기본적인 틀. 근데 이게 다 있는 것도 있고 다 없는 것도 있다. 그렇죠? 그럼 거기 보시면 취득세는 비례세율이 있는데 누진세는 없습니다. 비례세율은 있지만 누진세율은 없어요. 그 다음에 등록면허세도 비례세율은 있지만 누진세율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재산세는 비례세율도 있고 누진세율도 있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그런 거죠. 재산세 중에 뭐 이런 거잖아요. 예를 들면 건물, 건축물은 재산세 세율이 몇 프로죠? 0.5, 건이호 0.25%. 1억이 돼도 0.25, 2억이 돼도 0.25. 그렇죠? 근데 우리가 주택 같은 경우에는 뭐예요? 주일사. 주사 한 대만 놔주세요. 0.1, 0.4%. 그렇죠? 요새 주사 좀 맞으셔야 돼. 그렇죠? 자, 요런 게 누진세율이죠. 둘 다 있잖아요. 그렇죠? 자, 이렇게 얘기가 됩니다. 그 다음에가 종합부동산세는 비례세율이 없어요. 얘는 오로지 누진세율밖에 없었죠. 오로지 누진세율. 초과 누진세율밖에 없었죠. 그렇죠? 합산하는 목적은 왜 하는 거다? 누진 효과를 위해서. 그렇게 공부했었죠, 우리가. 그 다음에 양도소득세는 비례, 누진 다 있죠? 네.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이런 거잖아요. 1년 미만. 1년 미만 시는 부동산이나 부동산에 관한 권리는 1년 미만 몇 프로? 50%. 그 다음에 1년 이상 몇 프로? 1년 이상이라. 1년 이상 2년 미만. 2년 미만 40%. 그럼 이 비례가 하나 두 개 있으니까 뭐예요? 차등 비례세율. 차등 비례세율. 이해하시겠죠? 그 다음에 2년 이상. 2년 이상이 되면 몇 프로예요? 6에서 40%. 초과 누진세율. 그렇죠? 자, 이해하시겠죠? 네. 자, 그 다음에 3번입니다. 면세점 소액징수면. 이것도 이제 우리가 조세 용어에서 한번 시험에 나온 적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우리, 예, 뭐, 누누이 얘기했지만, 면세점은 뭐야? 면세점은 뭐가 작아서 내지 않는 제도죠? 면세점은? 면세점. 뭐가 작아서 내지 않는 거예요? 면세점. 과표. 과표가 작으니까 세금을 내지 마세요라는 제도가 뭐예요? 면세점. 그렇죠? 그 다음에 이렇게 계산했는데 세금이 작으니까 내지 마세요. 이런 제도를 뭐라고 배웠어요? 소액 징수 면제 조항. 소액 징수 면제.
그렇죠? 소액이니까 징수를 아예 면제해준다. 맞죠? 자, 여기 개념이 헷갈리면 안 되죠. 둘 다 안 내는 건 맞는데 면세점이 뭐고 소액징수 면제는 기억하셔야죠. 다른 거. 자, 요거 우리 1번 많이 본 거죠. 취득세는 과세표준. 과세표준 밑줄 치시고 취득세 과표가 뭐죠? 취득가액. 취득세 과표는 취득가액이잖아요. 취득금액이 얼마? 50만 원인 때는 부과한다 안 한다? 아니하죠. 왜? 50만 원 이하잖아. 50만 원 미만이 아니라 50만 원 미만이 아니라 뭐죠? 이하. 이하. 50만 원 이하는 50만 원까지. 그렇죠? 까지. 그다음에 등록면세는 6천 원 미만일 때는 징수하지 아니한다. 얘는 징수하지요. 그런 걸 뭐라 배웠죠? 무슨 세? 최저한세, 최저세액제, 최저한세 이렇게 표현합니다.